7월 4일 장전시장입니다. 자, 뉴욕 3대 지수는 트럼프 대통령의 BBI 크고 아름다운 세제 법안이 통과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경제지표가 꽤나 괜찮게 나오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 나스닥 S&P 500은 신고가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상하락 종목들도 한 7대3 정도 비율로 상승 종목들이 의로 마감했고, 자, 오늘 발표됐었던 고용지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고요. 비농업 부분 고용지표도 예상치보다 살짝 상회했는데 뭐 전체적으로 그렇게 높은 수준이 아니죠. 여기에 이제 비제조 물가지수 서비스업 지표도 예상치보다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은 뭐 어느 정도 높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많이 맞는 것 같아요. 왜 연준이 금리 인하를 지금 안 할까? 저도 의문스럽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야기했죠. 너무 늦었다. 즉 사임해야 된다. 내년 6월까지 임기 남아있거든요. 지금 조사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지금 연준의 말대로면 계속 물가가 잡혔어요. 잡혔는데 금리 인하를 안 해. 이게 과연 연준의 이런 독립성을 보는 건지 트럼프 대통령이 견제하는 건지 모르겠다 하면서 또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화를 많이 내는 그런 SNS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빅테크 종목들이 그동안 좀 많이 혼조세가 나왔었죠. 특히 뭐 IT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라든가 뭐 반독점 관련해가지고 계속 이제 소송 걸리고 이슈가 발생하면서 좀 부진했는데, 오늘은 빅테크 종목들이 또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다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사실 내일 또 뉴욕 증시가 휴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은 휴장을 앞두고는 어느 정도 좀 빠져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상승 마감에 성공했고, 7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7, 8월부터는 이제 미국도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연휴에 이제 들어가게 되죠. 특히 미국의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씩 휴가를 갔다 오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굉장히 낮아져요. 투자 의견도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잡고. 그런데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플러스 관세 관련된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이슈가 공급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감세법이 통과되면서 어제 특징주들이 이제 태양광 관련 테마가 올랐어요. 태양광 관련 테마주들 그거 뭐냐, 보조금 세액공제 이거 혜택 점진적으로 폐지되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점진적으로 폐지되는 거 맞지만은 여전히 그거는 들어가요, 여러분들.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인센티브 제도가 여전히 유지가 되었습니다. 인센티브 제도가 유지되면서 미국 쪽에서 이제 매출이 나오는 기업들에게서는 계속적으로 인센티브가 들어갈 수 있다는 점들, 그리고 중국산 제품에 대한 규제가 확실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사이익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이 좀 나온 것 같고요. 다만 중장기적으로는 네, 계속적으로 보조금이 끊긴다는 점들. 그래서 이번 뭐 BBA 법안에서 뭐 제일 수혜가 될 것은 빅테크 종목들. 왜냐면은 대기업들의 법인세 인하, 네, 그리고 R&D 비용에 대해서 뭐 세액 공제 요거 확대됐거든요. 그리고 뭐 사업소득도 특별 공제해주고, 네, 여기서 아무튼 굉장히 빅테크 종목들에 대한 좋은 그런 일정이 나왔습니다. 그대로 반대로 좀 이제 안 좋은 법안 안 좋다긴 그렇지만은 좀 이제 반대되는 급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헬스, 메디케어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메디케어 지원금을 삭감을 시켰어요. 네, 메디케어 지원금을 좀 삭감시키게 되면서 이게 약간 특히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 없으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우려를 표하고도 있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빅테크 종목들에게 좋지만은 성장주들, 뭐 친환경 종목들, 메디케어 쪽에서는 악재가 될 수 있는 법안이 바로 BBA 법안이라는 점들, 네, 크고 <laughs> 아름다운 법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스피가 전 세계에서 상승률 1위를 기록하면서 네, 굉장히 강세 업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마무시하죠. 한 달뿐만 아니고 올해 상반기에서도 1등이에요, 1등. 네, 1등입니다. 예, 우리나라가 1등을 기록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다만 최근에 조정이 좀 나왔죠. 다만 그 조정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이고, 계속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전망이 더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주시기 바라겠어요. 다만 재료가 소멸되는 종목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반기에 가장 큰 재료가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대선, 추경, 사법 개정 다 끝났어요. 대선 끝나니까 정치 테마주, 인맥주들 급락 나왔죠. 추경 끝나니까 단기적으로 뭡니까? 지역화폐 관련 테마주도 급락 나왔죠. 상법 개정 끝나니까 어제 뭐 나왔습니까? 네, 지주사들 급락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재료가 소멸되는데 계속 똑같은 재료 가지고 안 돼요. 재료는 계속 새롭게 생성되고 순환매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재료가 소멸될 때는 뭐 해야 된다? 항상 팔아야 된다. 일단 팔아. 일단 팔고 다시 사면 됩니다. 또 반등 나오면은. 그리고 지금 남은 재료는 뭡니까, 여러분들? 남은 일정 재료는 뭡니까? 네, 관세 협상. 관세 협상이랑 실적 발표가 남아있죠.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은 기업들, 그리고 관세 협상에 대해서 수혜가 될 기업들을 이제 찾아야 될 필요가 있다. 여기서는 일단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좀 갈립니다. 우리나라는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제일 먼저 실적을 시작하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좀 갈리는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는 뭐 또 삼성이 어제 뭐 상한가를 가기도 했지 않습니까? 네, 5% 오르면 상한가죠 뭐. 상한가를 갔는데 이 상한가 이후에 좀 주가를 유지할 수 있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골드만삭스가 뭐 9월 금리나 오케이. 네, 어차피 9월 금리나 다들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JP모건이 사법 개정안, 네, 한국 증시 재평가 끌어낼 것이다. 올해 남은 기간 증시는 좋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발언을 이어갔고요. 그리고 반도체 세액공제 관련 테마주들 어제 다 올랐죠. 동진쎄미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미국에 공장 있는 기업들. 자, 그리고 좀 불안한 뉴스가 이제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 좋은 뉴스만 계속 말씀드려서 좀 올려드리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건 굉장히 좀 악재예요. 지금 국무장관이 방한 닷새 앞두고 취소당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유효기간이 8일날 끝납니다. 8일날. 7월 8일날 끝나요. 거기 맞춰서 원래 국무장관이 방한하기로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취소됐어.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랑 전화통화 10분 한 게 다예요. 네, 지금 이거 이렇게 되면은 큰일 났다. 왜 큰일 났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일본이랑 지금 한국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한국이랑 일본, 트럼프가 협상을 안 하고 일본을 그냥 일본으로 협상해가지고 한국까지 그냥 같이 싸잡아서 아마 퍼센트 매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한국이랑 안 하고 일본 너희 한국한테 너희 일본 합의한 거 맞지? 그대로 해. 한국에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은 수출 품목이 비슷해. 수주 품목이랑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역 수주가 비슷하단 말이에요. 할 말이 없어져. 근데 지금 트럼프가 진짜 강한 말 했죠. 일본 버릇 없다. 버릇 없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버릇 없다. 국가의 수장이 한 나라한테. <laughs> 근데 할 말이 없지 뭐. 2차 대전 이겼어야지 뭐. <laughs> 여러분, 이래서 국력이 중요한 겁니다. 이래서 국력이 중요한 거고, 제가 뭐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을 굉장히 응원하긴 하지만은 중립여군은 힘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일본이 전 세계에서 그래도 top 5인데 이 경제력이 두드려 막 지금 버릇 없다는 소리 들었다니까. <laughs> 근데 할 말도 못해. 그래서 일본 언론 뒤져봤는데 뭐 말도 없어요. <laughs> 아무튼 이거 지금 일본이 이렇게 무너지면은 지금 트럼프가 일본한테 35% 지금 관세 계속 떼려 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나라도 똑같이 관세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안 되겠다. 한일 합작으로 미국이랑 지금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무튼 이런 내용이니까. 그래서 진짜 이번에 이 국무장관 방한 취소된 거는 굉장히 큰 악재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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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악재입니다. 이게 저는 좀 하반기에 약간 아픈 손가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뭐 유럽연합이 미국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뭐 자기들이 지원하세요. 지금 미국은 이미 지원 많이 했어. 자기들이 지원하시면 됩니다. 자, 중국 그리고 뭐 계속 실각성 나오고 있는데 뭐 지금 뭐 시진핑 측근들이 다 뭐 숙청되었다 이런 내용도 있고 뭐 모르겠어요. 네, 사실 워낙에 중국은 독재 국가기도 하고 공산당 국가이기 때문에 정보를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잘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거 몇 번 말씀드렸는데 시진핑이 실각하잖아요. 제2의 시진핑이 나오는 거야. 북한도 그랬어요. 김정일 죽으면은, 김일성 죽으면은 끝난다. 근데 김정일 나오고, 김정일 죽으면 끝난다. 김정은 나오고, 또 김정은 죽으면 뭐 또 누가 나오겠어요? 뭐 김주애 나오나 이번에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공산국가에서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 체제가 중요하다.
어차피 그들은 하나야. 네, 하나입니다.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이건 좋은 내용이죠. 중국 서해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게 아파트 10층 높이, 10층 높이. 10층에서 13층 높이입니다. 이게 작아 보이죠, 여러분들? 사람이 요만해, 여기. 요 사람이 여기에. 요만해, 사람이. 이거를 지금 중국이 열 몇십 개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 네. 열 몇십 개를 짓고 있어요. 아무튼 쉽지가 않다. 열 몇십 개 좀 이상한데. <laughs> 네. 10여 개를 짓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한국제약바이오 올해 기술이자 최대, 역대 최대 20조도 넘는다. 너무 좋은 이슈죠. 다만 너무 비싸. 한국제약바이오 종목도 지금 사기에는. 자, 그리고 뭐 최저임금 관련해가지고 뭐 급격하게 올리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뭐 좋은 뉴스죠. 정부가 부동산 불법 거래 대응 강화하겠다. 네, 지금 계속적으로 부동산 규제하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아파트 가격이 꺾였어요. 네, 아파트 가격이 단기적으로 좀 꺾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일어나야겠죠. 네, 아시겠지만은, 문정부 때는 아파트 가격이 2배 이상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것들을 좀 잘 수정 보완해가지고 잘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뷰티, 라면 뭐 계속 좋다. 네, 계속 좋다. 실제로 이 종목들이 좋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돈을 벌어요. 그냥 우리가 뭐 모멘텀이 아니야. 돈을 법니다. 돈을 벌어서 좋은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슈퍼사이클이 끝난 게 아니고 수주를 이미 3, 4년치를 받아놔가지고 지금부터 수주하는 사람들은 배를 10년 뒤에 받을 수 있어요. <laughs> 배를 너무 늦게 받아. 그러면 너무 불확실성이 크지 않겠습니까? 이게 적당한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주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도 그냥 피크아웃 우려가 나오고 있다니까요. 조선이랑 방산이랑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그 물량을 반도체가 어제 받아준 거는 굉장히 좋은 그림이었다. 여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더리움 개발자가 이더리움 2만 달러 공식 목표 선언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모으는 기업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우리나라 같은 비트맥스가 있는데, 비트마인이 이더리움을 엄청나게 모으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비트마인이 130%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나머지 이슈 종목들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넵튠 뭐 이라든가 일정 하나씩 쫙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SKT 그린로지스 갑자기 거래 정지된다고 조심하세요. 지금 3거래일 동안 주식 거래 정지입니다. 근데 이게 확대될 수 있어요. 뜯어봤는데 엉망일 수도 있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아시겠지만은 SS그룹이 그렇게 재무가 좋은 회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SK텔레콤 어제 많이 물어보셨는데, 최태원 회장이 뭐 안 좋나? <laughs> 둘이 같이 옆에서 고속도로, 에너지 고속도로 창간식도 참가하고 했는데 왜 갑자기 이런 발언을, 네, 정말 뜬금없는 발언이네요. 네, 이미 그 통신 그쪽에서, 네, 이미 그냥 거래 재개를 시켰잖아요. 지금 신규 가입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브, 네, 이거 뭐 이제 받았다는, 이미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사실 뭐 더 떨어지게 기다리고, BTS 나오기 전까지 더 떨어지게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삼성전자는 어제 상한가를 갔지만, 네, 하반기 영업 2분기 어닝 쇼크 정도가 나올 정도로 실적이 굉장히 부진한 점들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뉴욕증시는 독립기념일로 휴장을 하고요. UNI 신규 상장을 하게 됩니다. 상장 공모하신 분들 장 초반에 매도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아무튼 요새 시장을 좀 짧게 드리려고 하는데 길어지네요. 뉴스가 많네요, 오늘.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또 파이팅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